왜 네가 뭘 해야 된다고 생각해?
전세계적으로 엄청난 흥행을 했던 소설과 웹툰 원작인 전지적 독자 시점. 영화 개봉이 칠월 이십삼일로 확정되면서 공식 예고편이 올라왔습니다. 이미 오월 십이일 공개되었던 예고편 영상에서 원작 훼손이라는 우려가 있었던 작품인 만큼 원작 팬들의 원성이 상당했던 작품인데요. 이미 이민호와 안효섭의 등장만으로도 기대가 상당했던 작품인 만큼 우려도 컸던 것 같습니다. 예전에 공개된 예고편에서 특히 문제가 된 것은 지수가 연기한 이지혜 캐릭터였는데요. 메인 주인공인 유중혁과 이지혜가 총을 무기로 사용하는 장면이 나오면서 원작 고증을 제대로 하지 않은 게 아니냐는 비판이 쏟아졌던 것이죠. 이번 영상에서는 이런 부분을 일부 수정해서 공개를 했지만 원작 팬들은 반응이 좋지만은 않아 보입니다. 특히 이지혜는 이순신의 힘을 빌려 쓰기 때문에 원작에서는 충무공의 검을 다루는 캐릭터로 그려지는데 이에 이지혜에게서 이순신을 지우면 어떡하냐는 반응이 대부분이었습니다. 해당 논란에 대해 제작사 리얼라이즈 픽처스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원작을 영상화할 때 영화적 각색은 꼭 필요한 것이라며 전작인 영화 신과 함께를 예로 들면서 엄청 각색했지만 작가님과 팬분들이 영화를 보고 다 이해하셨다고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저도 이 작품 웹툰으로 지금도 보고 있지만 아직도 완결이 나지 않았을 만큼 엄청난 분량의 웹툰입니다. 방대한 세계관과 스킬들을 어떻게 영화로 구현을 할지 너무 궁금한 상황인데요. 일부 챕터만 가지고 만들었을 듯 보여집니다. 실제로 영화는 오 부작을 만들 생각으로 제작을 했다고 전해지기도 합니다. 그럼 화제의 영화인 전지적 독자 시점의 원작을 기반으로 간략한 스토리와 캐릭터 설정을 한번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약간의 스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야기는 평범한 계약직 회사원 김독자가 자신이 중학교 때부터 유일하게 꾸준히 읽어온 웹소설 멸망한 세계에서 살아남는 세 가지 방법의 마지막 화를 보면서 시작됩니다. 김독자는 이 멸망한 세계에 대한 모든 것을 아는 유일한 독자입니다. 멸살법이 완결된 날 작가 티엘에스 일이삼에게서 온 메일과 함께 소설의 내용이 현실이 됩니다. 지하철이 멈추고 공중에는 도깨비라는 존재가 나타나 사람들에게 살아남기 위한 시나리오를 강요합니다. 이 첫 번째 시나리오는 십 분 내에 한 생명체를 죽여야만 살아남을 수 있는 잔혹한 내용이었습니다. 새로운 세상은 스타스트림 시스템이라는 거대한 존재에 의해 운영되며 인간들은 화신이 되어 시나리오를 수행하고 코인이라는 화폐를 얻습니다. 이 모든 것을 성좌라는 우주의 강력한 존재들이 관람하고 화신들을 후원하기도 합니다. 김독자는 자신의 독특한 능력을 활용하여 생존합니다. 세상이 멸망하고 나타난 것은 비단 괴물들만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의 눈앞에는 기이한 메시지창이 떠올랐고 성좌라는 압도적인 존재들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성좌는 우리가 익히 아는 고대 신화나 설화, 역사 속의 영웅들이 이 멸망한 세계의 관객이자 배후가 되어 존재하게 된 것입니다. 이들은 각자 자신만의 수식어를 가지고 있으며 그 수식어는 그 성좌의 기원, 특징 혹은 그들이 관장하는 개념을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 악마 같은 화염의 심판자처럼 말이죠. 이 성좌들은 단순히 관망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이야기, 즉 설화를 세상에 퍼뜨리고 자신들의 후원자를 통해 이 시나리오에 개입합니다. 인간들은 이 성좌들의 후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성좌들은 자신들의 마음에 드는 인간들을 선택하고 그들에게 코인이라는 특별한 화폐를 지급하거나 강력한 스킬을 부여해 성장을 돕습니다. 이 코인은 이 세상의 새로운 화폐 단위가 되어 능력치를 올리거나 스킬을 구매하고 심지어 현실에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아이템까지 살 수 있게 했습니다. 말 그대로 세상은 시나리오라는 거대한 게임판이 되온 것이죠. 각 시나리오에는 목표가 주어지고 그 목표를 달성하지 않으면 죽음을 맞이하는 냉혹한 현실이 펼쳐집니다. 성좌들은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며 때로는 시나리오에 직접적으로 개입하거나 자신들의 후원자들을 통해 이야기를 자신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어가려 합니다. 그들은 인간들의 비극이나 영웅담을 통해 자신들의 설화를 강화하고 더 많은 별자리를 얻어 더욱 강력해지기를 원했습니다. 이들은 절대적인 힘을 가졌지만 동시에 자신들의 이야기에 갇혀있는 존재들이었기도 합니다. 김독자는 이 모든 것을 꿰뚫고 있었습니다. 어떤 괴물이 나올지, 어떤 시나리오가 펼쳐질지, 그리고 어떤 성좌가 개입할지. 그는 자신이 읽었던 방대한 멸살법의 지식을 총동원하여 생존 전략을 세웁니다. 그는 멸살법에서 얻은 지식을 바탕으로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찾아냅니다. 예를 들어 특정 성좌의 후원을 얻기 위해 특정 행동을 하거나 숨겨진 아이템을 찾아내 미리 강해지는 것이었죠. 그는 미래를 아는 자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을 최대한 활용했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서 성좌만큼이나 중요한 개념이 바로 설화입니다. 설화는 쉽게 말해 이야기 그 자체이자 이야기가 가진 힘입니다. 이 세상에서 모든 존재는 자신만의 설화를 가지고 태어나거나 혹은 시나리오를 진행하며 새로운 설화를 획득하게 됩니다. 본작에서 설화는 단순한 기록이 아닙니다. 그것은 살아있는 역사이자 개인의 경험과 업적이 응축된 에너지입니다. 설화는 그 자체로 강력한 힘을 발휘하고 설화를 많이 가질수록 그리고 더 강력하고 위대한 설화를 가질수록 그 존재는 강해집니다. 설화는 종류가 매우 다양합니다. 특정 기술이나 재능과 관련된 설화, 칼을 든 자의 설화, 감정이나 관계와 관련된 설화, 사랑을 아는 자의 설화, 위대한 업적과 관련된 설화, 멸망을 이겨낸 자의 설화 등 그 범위는 무궁무진합니다. 심지어 자신이 읽은 소설의 지식도 김독자에게는 강력한 설화로 작용합니다. 김독자는 자신이 멸살법의 유일한 독자라는 사실 자체가 거대한 설화가 됩니다. 그는 자신이 읽은 소설의 내용을 기반으로 숨겨진 설화들을 찾아내고 그것을 자신의 힘으로 삼아 위기를 극복해 나갑니다. 그가 만들어내는 새로운 이야기들은 곧 그의 설화가 되어 그를 더욱 강하게 만들었죠.
이 세상에서는 말이 곧 현실이 되고 이야기가 곧 힘이 되는 것입니다. 김독자에겐 전지적 독자 시점이라는 능력이 있었는데요. 김독자가 멸살법의 내용을 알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심리를 읽거나 심지어 유중혁과 같은 주요 인물의 마음속을 읽을 수 있게 됩니다. 이는 그가 미래를 예측하고 상황을 유리하게 이끌어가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또한 등장인물 일람이라는 능력이 있는데 다른 인물의 정보를 살펴볼 수 있는 스킬로 상대방의 특성이나 능력치를 파악하는 데 사용됩니다. 김독자가 가지고 있는 또 다른 능력 제사의 벽은 김독자의 마음을 보호하는 특수 스킬로 상대방이 그의 마음속을 읽으려는 시도를 무력화합니다. 이 능력은 김독자가 다른 이들과는 다른 소설 속 인재 이상의 특별한 위치에 있음을 암시합니다. 김독자는 첫 번째 시나리오에서 곤충의 알집을 터뜨려 수많은 생명체를 죽이고 대량의 코인을 얻어 자신의 체력을 강화합니다. 멸망하는 세상에서 김독자는 다양한 동료들을 만나게 됩니다. 서브 주인공인 유중혁은 소설 멸살법의 주인공이자 회귀자로 죽을 때마다 시간을 되돌려 다시 시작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강력하고 고독한 인물이며 김독자는 그와의 관계를 통해 시나리오를 헤쳐나갑니다. 유상아는 김독자의 회사 동료이자 뛰어난 언어 능력을 가진 인물로 김독자에게 많은 도움을 줍니다. 초반의 유상아 능력은 아네크네의 거미줄이라는 것이 자유자재로 조절 가능한 실을 발사하여 대상을 묶거나 물건을 끌어당기는데 사용됩니다. 초반에는 실묵기라는 이름으로 언급되었으며 유상아는 이 능력을 이용하여 위협적인 상황에서 자신과 다른 인물들을 보호합니다. 이현성은 정의롭고 올곧은 군인으로 나중에 강철검재라는 별칭을 얻게 될 정도로 강력해집니다. 정의원은 불의를 참지 못하는 강인한 여성으로 후에 멸악의 심판자라는 특별한 특성을 각성합니다. 이길영은 곤충과 소통하는 능력을 가진 소년으로 김독자 일행의 든든한 조력자가 됩니다. 한수영은 소설을 쓰는 능력과 분신을 만드는 능력을 가진 인물로 멸망한 세상에서 김독자와 대립하기도 하고 협력하기도 하는 복잡한 관계를 맺습니다. 김독자는 강력한 성좌의 배후성을 선택하면 즉시 강해질 수 있었지만 미래를 아는 그는 자신에게 제약을 걸지 않기 위해 어떤 성좌의 후원도 받지 않은 것을 선택합니다. 대신 그는 도깨비 비형과 스트림 계약을 맺고 자신의 시나리오 진행을 통해 얻는 코인을 공유하며 성좌들에게 이야기를 판매하게 됩니다. 과연 영화에서는 이들의 이야기를 어떻게 표현을 하게 될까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